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화웨이 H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가폰, 가성비폰 컨셉으로 출시된 H폰은 이전의 화웨이 Y6의 후속작입니다. H폰은 따지고 보면 Y6의 저가폰의 성능을 개선하고 보완해서 출시된 Y6-2 정도 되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우선 저가폰의 문제는 가격과 타협했기 때문에 카메라 성능하고 배터리 용량이 많이 부족한데요. 이번에 화웨이 H폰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제가 한번 사용하면서 살펴보도록 했는데요. 우선 이전의 저가폰하고 비교해보면 갤럭시 A5 같은 경우에 2900mAh, 갤럭시 J3 같은 경우에 2600mAh, LG의 X스킨 같은 경우에 2100mAh입니다. 그러면 H3는 3000mAh입니다. A5 같은 경우 2900mAh, 100mAh나 차이가 나는데 중저가 폰에서 용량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것은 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입니다. 전면에 800만 화소, 후면에는 1300만 화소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f2.0 렌즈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중국 스마트폰의 경우 유독 전면 카메라가 800만 화소인데 국내 갤럭시 노트 7 같은 경우 전면이 500만 화소인 걸 생각하면 중저가 폰이지만 스펙이 우위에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게 구글 OS를 커스터마이징 한 건데 EMUI 4.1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EMUI 4.1이라고 그냥 부를 텐데 보시는 것처럼 배경화면이 계속 바뀌죠. 좀 재미있죠. 이게 UI도 좀 재미있는데 이뮤는 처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사용하시면서 좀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멀티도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편의 기능이라고 해서 제가 지금 오른손을 잡고 있는데 왼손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메모리를 클리어한다든지 기타 등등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카메라 기능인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20만원 중후반대 저가폰 치고는 카메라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는 보시면 라이트 페인팅이라고 해서 Light Painting Trail이라고 해서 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자동차가 지나가는 걸 불빛을 잡아서 촬영할 수 있게끔 하고, DSLR 같은 경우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해서 라이트 그래픽을 사용하게끔 해서 좀 이제 글씨를 밤하늘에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현할 수 있는 좀 DSLR 고급 기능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H폰에서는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가 차탈식은 아닌데요. 제가 한번 배터리를 열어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열어보면 차탈식은 아닙니다. 근데 3000mAh의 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용량을 가지고 있고, 앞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큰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 볼 때 상당히 좋습니다. 비디오 포탈을 제가 켜서 동영상을 한번 볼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는 IPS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5.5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TV 바로 재생시켜서 이렇게 볼 텐데, 화면을 이렇게 커서 크게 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1280 곱하기 720 해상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폰트가 조밀하지 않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동영상을 재생시킬 때 배터리 용량이라는 게 중요한데, 배터리 용량이 3000mAh이기 때문에 동영상은 최대 10시간 동안 긴 배터리 타임으로 재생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겠죠. 제가 벤치마크 스펙을 올려놨는데 싱글 코어에서는 넥서스 5와 비슷한 좀 성능을 좀 보여줬고, 멀티코어에서는 넥서스 5를 능가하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했는데 중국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화웨이는 R&D 기술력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통신 장비에서 많은 저작권과 그 다음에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화웨이 가성비 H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보시면 후면도 깔끔하고 전면도 깔끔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중저가 스마트폰에서 24만원대의 가격대이지만 카메라 스펙이라든지 배터리 용량을 좀 생각한다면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